여러분, 참외를 먹고 호흡곤란이 왔다, 만성피로에 걸렸다, 고혈압을 유발한다, 이런 얘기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안타깝지만 이것은 모두 사실입니다. 아니, 동의보감만 찾아봐도 참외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의 열을 내리는데 효과적이며 특히 여름철 더위를 식히고 갈증을 해소하는데 아주 유용한 과일이라고 엄청난 칭찬을 받고 있는데 왜 이런 무서운 질병을 유발한다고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참외를 많이 먹으면 신장이 좋지 않으신 분에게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많이 먹는 참외인데 뜬금없이 신장이 안 좋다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참외에는 칼륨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 칼륨 성분은 체내의 혈류에 들어가 혈압을 조절해주는 매우 고마운 성분입니다. 정상인에게는 이 칼륨이 많이 들어와도 다 소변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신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이 칼륨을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칼륨이 체내에 과도하게 쌓이면 혈중 칼륨 농도가 상승하게 되어 고칼륨 혈증이 생기게 되는데 이 고칼륨 혈증은 만성피로, 고혈압, 심하면 호흡곤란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갑자기 참외 먹기 두려워지시나요? 물론 신장 기능에 이상이 없는 대부분의 건강한 사람은 괜찮습니다. 다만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으신 분이나 노년기의 분들이라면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신장이 약하신 분들도 참외를 맛있게 즐기실 수 있는 꿀팁이 있습니다. 바로 참외 씨를 빼고 먹는 것입니다. 왜 참외 씨를 빼고 먹냐고요? 앞서 말씀드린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는 칼륨 성분이 참외 씨에 특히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장이 안 좋으시거나 노년기의 분들은 이 참외씨를 빼고 드신다면 맛있는 참외를 충분히 즐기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참외 먹을 때 주의사항이 이거 하나뿐일까요? 오늘은 참외를 먹을 때 꼭 참고해야 하는 참외와 같이 먹으면 매우 좋은 최고의 음식 세 가지, 그리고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참외의 핵심 효능 세 가지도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이 효능을 알게 되면 참외를 꼭 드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알고 먹어야 더 맛있게 드실 수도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신선한 참외를 구매하는 방법과 참외 보관 방법까지 아주 총망라하여 종합 선물 세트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던 질문부터 해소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참외, 어떻게 먹어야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껍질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참외 껍질은 과육보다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소화 촉진, 항산화, 이뇨 작용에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참외 상식 한 가지, 바로 참외 꼭지가 건강에 매우 좋다는 것인데요. 참외 꼭지에는 항암 효과에 좋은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이 과육보다 훨씬 많이 포함되어 있어 건강에 매우 유익하다고 합니다. 참외 꼭지를 말려서 한약재로 널리 쓰이는 이유가 바로 이것인 거죠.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착한 과일 참외. 아주 아주 착한 과일이지만 꼭 주의해야 하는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참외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음식 세 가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참외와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 삼 위는 바로 견과류입니다. 참외와 견과류는 모두 소화가 어려운 음식으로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의 지방과 단백질이 참외의 수분과 당분에 결합하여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 견과류와 참외를 같이 드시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최악의 음식 이 위를 살펴볼까요? 참외와 어울리지 않는 최악의 음식 이 위는 바로 갑각류입니다. 갑각류는 참외와 마찬가지로 찬 성질의 음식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잘못 먹으면 배탈 위험이 있는 갑각류에 참외가 소화를 더욱 더디게 만들어줍니다. 디저트로 참외를 많이 드시는데 부디 갑각류의 음식을 먹은 후에는 참외를 디저트로 드시지 않도록 주의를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참외와 어울리지 않는 음식 일 위는 뭘까요? 바로 탄산음료입니다. 탄산음료는 소화 과정을 방해하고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참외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콜라, 사이다와 같은 탄산음료는 당분 함량이 매우 높아서 참외의 자연 당분과 결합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를 급격히 높이는 식단은 당뇨에도 좋지 않고 암세포를 성장시키는 매우 좋지 않은 식단인 것 잘 알고 계시죠? 꼭 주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참외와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최악의 음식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것만 알아보면 섭섭하죠? 이번엔 같이 먹으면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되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참외와 같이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삼 위는 바로 간장입니다. 간장은 나트륨, 칼슘, 철분 등 다양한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어 참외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추천드리는 건강 음식이 바로 참외 샐러드인데요. 간단하게 참외 샐러드 레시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참외와 오이, 방울토마토와 양파를 먹기 좋게 썰어준 다음 간장으로 만든 샐러드 드레싱을 부어주면 간단하게 완성이 되는데요. 이때 간장 드레싱의 재료는 간장 이 큰술, 참기름 일 큰술, 식초 일 큰술, 꿀 일 작은술, 다진 마늘 일 작은술, 깨소금 일 작은술을 넣고 섞어주어 만들어줍니다. 기호에 따라 소금을 약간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어서 참외와 같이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이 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고의 음식 이 위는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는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참외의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는데 식초는 이를 완화해 주어 완벽한 궁합을 이뤄줍니다. 또한 식초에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참외의 항산화 효과를 더욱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외와 식초를 곁들인 대표적인 건강 음식으로는 참외 피클을 소개드릴 수 있습니다. 참외 피클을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참외는 껍질을 벗기고 씨를 제거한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엔 피클을 담궈둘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냄비에 식초 한 컵, 물 한 컵, 설탕 이분의 일 컵, 소금 일 큰술을 넣고 중간불에서 설탕과 소금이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마늘은 얇게 썰고 생강은 작은 조각으로 썰어 준비합니다. 매운맛을 원하시면 고추도 잘라주세요. 그 다음 깨끗한 유리병이나 용기에 자른 참외를 넣고 준비한 마늘, 생강, 고추, 검은 후추 알갱이를 참외 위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끓인 피클 소스를 뜨거울 때 바로 참외가 담긴 유리병에 부어줍니다. 참외가 완전히 잠기도록 충분히 부어주세요. 병을 잘 밀봉한 후 상온에서 한 시간 정도 식힙니다. 그런 다음 냉장고에 넣어 최소 이십사 시간 이상 숙성시켜주세요. 삼 일 이상 숙성하면 맛이 더 깊어집니다. 완성된 참외 피클은 반찬으로 즐기거나 샌드위치, 햄버거 등에 곁들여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참외와 어울리는 음식 대망의 일 위는 무엇일까요? 바로 된장입니다. 아시다시피 된장은 발효식품으로 유익한 미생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를 도와주는데요. 이 된장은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으로 참외의 수분과 당분과 함께 섭취하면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참외와 된장을 이용한 무침 요리는 간단하면서도 건강에 매우 좋은 맛있는 반찬으로 추천드릴 수 있겠는데요. 참외의 달콤함과 된장의 깊은 맛이 어우러져 색다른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조리법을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참외는 껍질을 벗기고 씨를 제거한 후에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얇게 자른 참외를 소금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두어 아삭한 식감을 유지해줍니다. 그런 다음 물기를 빼줍니다. 그 다음은 양념을 만들어 볼 건데요. 큰 그릇에 된장 이 큰술, 고추장 일 큰술, 다진 마늘 일 작은술, 다진 파 일 큰술, 참기름 일 큰술, 설탕 일 작은술, 깨소금 일 작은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매운맛을 원하신다면 고춧가루 일 큰술을 추가합니다. 그 다음엔 참외와 양념을 묻혀줄 차례인데요. 물기를 뺀 참외를 양념장에 넣고 골고루 버무립니다. 무침을 다 해준 뒤에는 예쁜 접시에 담아냅니다. 그 위에 참기름을 살짝 뿌리고 깨소금을 얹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잘 먹으면 더 도움되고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는 참외. 도대체 참외에는 어떤 효능이 있길래 의학 전문가들도 적극 추천하는 음식인 걸까요? 참외의 핵심 효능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바로 항암 효과입니다. 참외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참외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는 세포 손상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암 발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참외의 높은 수분 함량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기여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참외가 정말 몸에 좋은 과일인 게 슬슬 체감이 되지 않으신가요? 바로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 참외의 두 번째 핵심 효능은 바로 피부 미용인데요. 참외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참외의 높은 수분 함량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건조를 예방해 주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참외에 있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은 피부세포의 성장과 재생을 돕고 피부톤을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참외의 마지막 세 번째 핵심 효능은 바로 장 건강입니다. 참외의 식이섬유는 장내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또한 참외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하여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오늘 참외 얘기를 정말 심도 있게 하고 있는데요. 이런 맛있고 몸에도 좋은 참외, 마트에서 어떻게 신선한 참외를 고를 수 있을까요? 신선한 참외를 고르려면 딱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것은 바로 껍질의 색깔, 단단함, 꼭지 상태인데요. 껍질 색이 밝고 선명한 노란색을 띠며 손으로 들었을 때 단단하고 무거운 것, 그리고 꼭지가 짙은 녹색을 띠고 있는 것이 신선한 참외입니다. 꼭지가 마르거나 갈색으로 변한 참외는 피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런 신선한 참외를 집에서 보관할 때에도 방법이 있는데요. 참외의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 비닐팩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참외는 다른 식품의 냄새를 쉽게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비닐팩이나 밀폐 용기에 넣어서 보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맛있는 제철 과일 참외. 이런 국민 과일도 더 똑똑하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죠? 오늘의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모두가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